7호선 굴포천역 도보 8분 초역세권의 초품아 아파트가 시세 차익 8천만원. 대체 무슨 경매가 이렇게 높은 시세 차익이 가능한지 구해줘경매 60초 브리핑 빠르게 시작합니다. 본건은 인천광역시 부평구 삼산동 25평형 아파트입니다. 대지 면적은 12.24평, 전용 면적은 18.15평으로 분양공급 25평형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05년 6월 8일이며 1873세대 20개 동 최고층 22층, 주차대수는 1882대로 세대당 한 대입니다. 그럼 과연 이렇게 높은 수익을 내려면 내 자본은 얼마나 있으면 될까요? 본건의 감정가는 4억 1,700만원, 2회차 입찰 최저가는 2억 9,190만원입니다. 현재 매매 시세는 약 4억 7천만원으로 조사되며 추천 입찰가는 3억 9천만원에서 4억 원으로 감정가 대비 60% 대출 투자 안으로 실제 투자금은 약 1억 7천만원이고 8천만원의 시세 차익이면 이는 약 47%의 초대박 수익률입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사건 번호가 나옵니다. 최신 추천 경매 정보는 구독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